안녕하세요. 하이커스 제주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보시면 한라산 어리목 들머리 입구고요. 예전에 예고드린 대로 제주도 종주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아침 일찍 비행기 타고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한 30km 정도 걸을 예정이고요. 어리목에서 출발해 가지고 윗세오름 올라갔다가 돈내코로 내려가서 한라산 둘레길 4구간을 걸어서 서귀포 자연휴양림까지 이동을 할 겁니다. 꽤 긴 거리인데 서도 출발해 가지고 안전하게 휴양림까지 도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걷는 시간은 대략 9시에서 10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일행들하고 잘 맞춰서 오늘 휴양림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리목에서 제일 힘든 구간을 거의 지나왔고요. 이제 윗세오름까지는 한 1.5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날씨 너무 좋습니다. 이제 힘든 코스가 지나니까 살만합니다. 그래서 이제 웃음이 얼굴에 드리워집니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날씨 정말 좋습니다. 지금 윗세오름으로 가는 길이고요. 지금 억새도 좀 피었고, 와, 길이 어리목 코스가 이렇게 좋았나요? 새삼 놀랐습니다.
외연에 부갈 안 가요?
뭐 이제 가능하면 가야지.
네.
이영재 코스를 한번 듣자.
힘든 구간을 끝나니까 평지도 제법 있고, 확실히 영실 쪽이나 이 어리목 쪽은 코스가 완만하고 초보자가 접근하기 좋은 코스 같습니다.
있고.
지금 저희는 어리목에서 쭉 등산을 지나서 현재 위치,
거기 그 나무 계단터 남았더라고요.
이제 윗세오름 1km 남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있잖아요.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일본 해놔 있잖아요.
저희는 이 남벽 쪽으로 가서 돈내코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정말 좋은 거는 백록담 올라와서 둔내코로 내려가는 길이나 이렇게 오는 길이 훨씬 좋은 게 지금 길보다.
보시면 저희가 요렇게 와서 요렇게 내려가는 거.
관음사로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가면 진짜 예쁘겠다. 그러니까 관음사로 올라와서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돈내코 드디어 윗세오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확장을 하는 건지 공사가 한창이네요.
그냥 아예 못 들어가나 보네. 도대체 뭘 만드는 걸까요? 작년부터 계속 청소하네?
윗세오름의 풍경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사진만 좀 찍고 바로 돈내코 방향으로 이동할게요. 윗세오름에서 이 방향은 영실 코스고요. 저희는 남벽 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남벽까지는 2.1km고요. 윗세오름 정상석이 앞에 있습니다.
윗세오름을 지나서 남벽분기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쭈니는 지금 어디 가나요? 쭈니는
쭈니는 어디 가요?
남벽입니다.
남벽입니다. 남벽이네요. 저기로 올라가면은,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거야, 백록담으로. 저 중간길로.
저기가 끝나면 여러분 저기가 보이는 저기 뭐라고 해야 되지?
예.
대피소 같은 곳이 막힌 구간이라고 합니다.
아, 배고프다, 이제. 여기서 밥 먹고 가요?
12시 넘으면 먹죠?
여기는 남벽 분기점 전망대고요. 이렇게.
여기가 원래 올라가던 코스. 여기 계단이 있잖아.
예전에 이쪽으로 해서 한라산 정상을 올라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통제돼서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통제소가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돈내코 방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arms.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m able. Scare the monsters under your bed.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자, 이제 돈내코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돈내코 탐방 안내소와 한라산 둘레길, 동백길 4구간으로 이어지는 코스입니다. 여기 보시면 동백길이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저희는 현 위치에서 쭉 지나서 서귀포자연휴양림까지 가는 길입니다. 아직 뭐 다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5분만 쉬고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마 소요 시간은 4시간 정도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6시 전에 도착하면 정말 좋은 건데 시간상으로 좀 무리일 것 같고요. 아마 7시 좀 넘어서 야영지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좀만 가면 되니까 즐겁게 또 안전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길 너무 이쁘다, 그지? 지금 여기는 4구간 중간에 있는 편백나무 군락지라는 장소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편백나무가 엄청 빼곡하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데크도 있어서 쉬었다 가기 정말 좋은 장소고요. 이렇게 조용하고 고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공기도 너무 좋고요.
저희 이제 7km 정도만 가면 마무리가 됩니다. 휴. 짜잔. 아, 드디어 4구간 끝지점, 그리고 야영장으로 가는 지점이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여기가 바로 동백길 4구간 끝나는 지점입니다. 후후. 이쪽으로 올라가는 여기가 무호법정사인 것 같습니다.
자판기 어디 있어?
<laughs> 고생했습니다. 일단 아직
자판기 저 앞에 화장실 쪽으로 가야 될 거예요.
야영장까지 가봐야 하니까
자판기.
현재까지 한 25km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일단 자리 가서 체크인 좀 하고 텐트 치고 그리고 저녁 식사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힘들긴 했는데 또 끝날 때 되니까 또 힘이 좀 나네요. 확실히 그 박배낭을 메고 걷는 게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박지 도착해서 밥 먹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야영장 텐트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이제 텐트 치고 이제 식사하려고 지금 준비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7시 56분이고요. 야영장에 샤워장 이런 거 없어서 그냥 바로 물만 떠와서 먹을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 그래도 쌩쌩합니다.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큰일 났네.
한잔 합시다 이제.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와, 이겼다.
지금 일방울도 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누가 <laughs> 건배 한번 합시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종주 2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위치는 어제 왔던 서귀포 자연휴양림이고요. 지금 7시 20분인데 지금 식사 다 했고요. 2일차 일정 소화하려고 합니다. 전에 인스타로 공개했던 텐트고요. 1인용으로 제작한 텐트입니다. 자, 여기 데크가 작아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그냥 진짜 타이트하게 설치를 해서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 이제 다시 짐 정리해서 2일차 일정을 걸으러 가야 됩니다.
여기가 해발 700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차를 여기까지 가지고 오셔서 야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보면 캠핑장 배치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야영들 하고 계시고요. 동백길 4구간 끝나는 구간에 바로 앞에 야영장이 있을 줄 알았는데 거기서 한참 걸어 올라와야 이렇게 야영장이 있더라고요. 야영장 이용할 때는 안내소 센터에서 체크인을 하고 야영장까지 또 올라오셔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긴 야영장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뭐 하루 잘 보내서 컨디션도 괜찮고 일행들도 지금 이제 슬슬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8시 40분까지 정리해야 돼서 이제 텐트 걷고 배낭 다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야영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 후문 쪽으로 나가서 이제 걸을 겁니다. 자, 갑시다. 여기 계속 올라가면 돼. 일행들 다 컨디션 괜찮고요. 날씨가 오늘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한라산 둘레길 2구간과 1구간 연달아 걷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서귀포자연휴양림 후문 쪽으로 나갈 거고요. 여기서 이제 한라산 둘레길 2구간 코스가 또 이어집니다. 그래서 2구간 걷고 1구간 걷고 오늘 아마 대략 15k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제 저희가 25km 정도 걸었는데 저희가 59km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실제 도상거리는 아마 40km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여기 이제 후문에 나오면 이제 일반 1100도로가 이어지고요. 여기서 조금 내려가다가 둘레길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1100도로 따라서 내려오다 보니까 서귀포자연휴양림 정문이 나오고요. 바로 앞에 둘레길 이 코스가 이어집니다. 저희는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이제 현재 시간 8시 15분이고요. 오늘 예상 도착 시간 12시에서 1시 정도 보고 있습니다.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
어제랑 비슷한데 조금 더 여기가 밝은 느낌이네요. 그래서 걷기에는 4구간보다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4구간은 정말 꽤 지루해요. 이쪽 둘레길을 걸으실 때는 중간에 뭔가 매식이나 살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먹을 걸 다 준비해서 오셔야 됩니다. 또 저희처럼 야영을 하실 거면 야영장에 갈 때도 먹을 걸 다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그걸 다 오롯이 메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느낌이 어제랑 진짜 많이 다릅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달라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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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거리 이정표가 있는데 보니까 500m마다 이렇게 하나씩 있더라고요. 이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점은 돌 오름길 지점입니다. 저희 이제 2구간 끝났고요. 다시 이제 1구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지금 두 명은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중간에 먼저 빠졌고요. 저희 셋만 일단 1구간 마저 걷기로 하겠습니다. 1구간은 약 9km 정도고요. 지금 10시 40분이니까 1시 반쯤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막바지 마지막 코스니까 힘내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계속 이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길이 산책하기 정말 좋은 길입니다. 길도 넓고 나무도 시원시원하게 뻗어 있고요. 또 그늘까지 있어서 오늘 뜨거운 날씨인데 시원하게 걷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숲길이 너무 이뻐요. 이제 한 시간 반이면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길을 가다가 노루 친구를 만났습니다. 사람을 의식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안녕? 저도 노루를 이렇게 불과 1m 앞에서 보는 건 처음이네요. 안녕.
한라산 둘레길 1구간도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오늘 거리를 보니까 1구간, 2구간 합해서 18km 정도가 되네요. 원래 저희가 16km 정도 예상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GPS상 거리가 더 기네요. 어제 26km, 오늘 18km니까 44km 정도 걸은 거네요. 오씨, 어디로 넘어가는 거야?
그냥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그럼 따라가. 저기가 입구인가 보구나. 되게 특이하다.
느낌으로.
둘레길 끝자락인 것 같아요. 형, 절로 이어져야 되네. 아직 좀 남았구나.
돌들이 이만해.
네. 여기서는 한참 오르막이 좀 있어요.
그냥 여기 앞에 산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냥 숲속입니다.
그러면.
갔다 오셔도 되는데 그냥 다 숲 안이 걷는 거예요. 네.
20km.
자, 드디어 한라산, 제주 한라산 종주 1박 2일 백패킹 종주가 끝이 납니다. 오늘 정확히 20km 정도 걸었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57분이고요. 어제 26km, 오늘 20km 해가지고 총 46km 완주를 했습니다. 이쪽 코스가 이렇게 조망이 없다 보니까 윗세오름 코스 본내코까지 오게 되면은 거기서부터 둘레길이 시작되는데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도 있긴 있습니다. 좀 지루한 것도 있고 요거 감안해 가지고 만약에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일단 앞에 택시를 만나기 위해서 그 장소까지 이동하고 있습니다. 일단 1박 2일 종주 잘 걸었고요. 일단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는 이제 야영지, 이틀째 야영지 가서 영상 담을 수 있으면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